안녕하세요. 독불이TV입니다. 오늘은 임신 중인 우리 명진이를 촬영해 봅니다. 먼저 독불이TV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되고요. 또 개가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엄지척 알림 설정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개를 길러오는 혈통 중에 가장 큰 두 줄기 흐름이 있습니다. 강화노랭이 아들 독불이를 중심으로 흐르는 혈이 있고, 그 다음에 일산황돌이혈이 제가 계속 아무 말 없이 혈통을 번식을 해오고 지켜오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 개 중에 명숙이, 명진이 뭐 여러가지 이름으로 명자 돌림을 타고난 것이 우리 집에 일산 황돌이 계통의 개들입니다. 근데 오늘 소개하는 이 개는 정말 개가 작습니다. 저희 집의 개들은 다 작거든요. 아마 요즘 진도산 개들은 이 명진이보다 한 두 뼘은 거짓말이고 한 뼘 반 이상 클 겁니다. 야는 최고가 42, 3, 5 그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 성견이 될 때까지는 우리 집에 그냥 무명으로 살아왔습니다. 근데 얘가 성견으로 아직까지 얘는 성견될 나이는 아니에요. 어려요. 새끼도 아직 한 번도 안 뺐거든요. 근데 얘가 어느 정도 느낌이 있고 난 뒤부터는 얘가 엄청나요. 자기 개들 다 뭐 좋다 엄청나다 얘기를 합니다만은, 저는 노랭이 혈을 주로 이제 번식하기 때문에 암놈들이 성깔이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이놈은 우와, 제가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전에는 다른 개한테 지고 다녔는데 어느 순간 있잖아요. 우와, 기질 나오는데 막 깡다구가 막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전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흑진이 있잖아요. 돌아온 흑구. 그거 깔깔하거든요. 우리 백선이한테 막 죽어보자고 달라드는 게, 죽어보자고. 저요, 지는데 죽어보자고 달라드는 게 있잖아요. 아, 근데 이놈은 막 그 흑진이 하고 있잖아요.
용어 쌍박입니다. 용어 쌍박. 누가 이긴지 몰라도 붙여놓으면 두 마리다가 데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붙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붙어있는 거 몇 번이나 띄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번 방송에 이런 적 있죠. 야가 우리 집에 저기 수탄이하고 교배를 했습니다. 교배한 장면을 저희 다음 카페에 강화노랭이 혈통 보존원이라는 것을 제가 옛날부터 운영해 오고 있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수정 출산 소식에 야하고 수탄이하고 교배하는 장면을 제가 찍어 놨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한 번도 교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 안 한 이유가 싸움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근데 뭐 암놈 두 마리끼리 싸웠다면은 뭐 그나마 뭐 여자들끼리 싸워봤자 얼마 싸우겠습니까? 근데 흑진이하고 야하고 싸우는데 거기다가 흑수가 달라드는 거 있죠. 흑수가 달라들어가면 뒷다리 앞다리 물고 막 야단치고 막 우와, 그러니까 뛰어놓으면 흑돌이가 또 저는 항상 지금 줄을 두 개씩 이렇게 묶어서 길게 개들이 왔다 갔다 해놓거든요. 그럼 이쪽으로 빼면 또 흑돌이가 물고 치고 얘가 우와 감동이야. 야도 스트레스 받고 흑진이도 스트레스 받고 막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지금도 여기 일부러 가다 놓고 있거든요. 근데 저 흑진이 있는 곳으로 가버리면 바로 들어갑니다. 뭐 대가리 한번 보십시오. 귀 자세 보시고 쫙 죽인답니까? 팔각형 동그라미 생기는 거 보십시오. 막 턱 밑으로. 굳이 제가 원 얘기 안 해도 팔각형이라는 게 어떤 게 아시겠죠? 귀 자세 보십시오. 쫙 쪽밖에 해가지고 일산 황돌이혈이 독종이라는 얘기도 제가 들었습니다만, 그러나 제가 키워보지는 않았습니다. 일산 황돌이는. 그 후세를 제가 분양받아 와서 길렀는데 사실 그 후세들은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아, 근데 이게 암놈인데요. 엄청 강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야를 독방을 줘놨습니다. 딱 이렇게 천장에다가 집도 아직까지 집을 많이 깔아줬어요. 지가 들어가서 이제 자리 잡으면 그 집이 숨이 죽거든요. 그리고 저 위에도 미리 여유 집을 딱 준비해 가지고 처음에는 우리 집에 그 카페트를 갖고 와서 깔았다가 카펫보다는 그래도 동물들은 자연이 안 좋겠네 싶어서 집을 정말 논에 가서 엄청 걷어와서 저 정도로 불러가게 놔뒀습니다. 근데 걔가 앉으면 또 저 숨이 죽거든요. 미리 이제 출산 준비해서 지금 이렇게 개를 묶어놨습니다. 지금 모습 참 좋아요. 그래서 개는 최소한 1년 반, 2년, 2년 반 정도 길러야 된다니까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좋잖아요. 귀 한번 보세요. 개 작아요. 작아요. 근데 웬만한 개들은 작살납니다. 그래서 얘가 한 44월쯤 됐습니다. 교배한 지는. 이제 한 45월쯤 보름, 한 보름 정도 있으면은 출산 시작 될 겁니다 아마. 어차피 출산은 62일 기준으로 앞뒤로 2, 3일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고개에다가 밥을 주고 있습니다. 돼지를 삶은 것을 가져다가 주거든요. 그래서 좋은 게 한번 보시라고. 요즘 이런 게 사실 정말 유명한 브리드, 고집스러운 브리드 집에 가도 이런 게 잘 볼 수 있을까 말까. 저희 집에 아주 보물 같은 개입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